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이 용량 이십팔 그램에 단돈 이천 원. 품절 대란템 다이소 셀더마 데일리 트랜스포밍 마스크 삼 종 소개해드릴게요. 성난 피부 진정시켜주는 마스크, 쫀쫀하고 탄력을 부여주는 마스크, 피부를 화사하게 밝혀주는 미백 마스크. 요즘 한 살 더 먹어가면서 피부 탄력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요즘 환절기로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건조해서 콜라겐 마스크로. 제형은 젤리 같은 텍스처에 아데노신과 식물성 유사 콜라겐 성분이 푸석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보호 필름을 떼내고 하방부터 밀착해서 붙이고 마지막으로 빈틈없이 한 번 더 들뜬 부분 없는지 체크. 세 제품 모두 하이드로겔 마스크로 에센스 자체를 붙인 거라서 손에 흐르지도 않고 그대로 피부에 밀착이 잘 된대요. 정말 밀착이 잘 될까? 정말 밀착력 인정. 일반 시트 마스크팩은 앰플이 흘러내리고 피부에 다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인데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은 앰플이 흘러내릴 걱정도 없고 촉촉하고 밀착력도 좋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팩이 투명해지면서 에센스가 그대로 흡수된 느낌이에요. 쿨링감이 좋았고 피부에 착 밀착돼서 수분감이 훨씬 오래갔어요. 전 건성이라 팩을 떼어내고 난 뒤 살짝 건조함이 느껴져서 로션으로 마무리했어요. 따로 이십 분 시간 재면서 떼어낼 필요도 없어서 좋고 중요한 날 관리용으로 하거나 수면 마스크팩으로 추천해요. 모두 다이소로 예뻐지세요.